자, 오늘 할 게임은 뒷산에서 버섯캐기 신버전 해볼게요. 버섯캐기 버전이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자, 멀리세요. 공략 들어갑니다. 시작하면은 손을 두 마리 줍니다. 맵의 난이도는 상당히 쉬워 보이고요. 독버섯은 피가 30에 한 마리 부술 때마다 50원. 다음은 양손 딜이 20, 얘는 10, 500원, 이러면 1000원 모아서 바꿔주고, 초반에 두 마리나 주기 때문에 뭐 금방 다 캘 것 같습니다. 한 마리는 왼쪽, 한 마리는 오른쪽. 자, 다음은 작은 칼 1500원에 딜이 50, 3000원 모으면 되겠네요. 두 마리니까. 이 맵에 치트가 숨겨져 있다고 하는데 이런 맵 같은 경우는 치트를 안 찾는 게 좋아요. 치트를 안 찾아도 플레이 타임이 뭐 그렇게 길게 나오진 않습니다. 길어봤자 30분? 큰 버섯, 독버섯, 작은 버섯, 전설의 버섯, 자이언트 버섯, 영지버섯, 영지버섯회, 그 다음에 이쪽에 신의 버섯 30만원짜리. 이것만 계속 푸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더 모였으면은 작은 칼로 바꿔주고, 넥서스 건설 안되고요. 두 마리니까 이게 좋네. 원컵 나오네요. 그 다음에는 쌍칼 딜이 200, 3000원. 자, 여러분 6000원 모아서 쌍칼 두 마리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데미지가 200인데 두 대씩 때리니까 100. 작은 버섯이 한 방 나오네요. 하나 미리 바꿔주자. 하나 미리 바꿔서 한 방 나오게끔.
가시의 뜻을 받들어.
자, 여러분 돈이 더 빨리 보이겠죠? 자, 얘도 바꿔주고. 자, 그 다음에는 5000원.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10,000원을 모아줍시다.
뜻을 받들어.
자, 이 다음에는 이거 보셔야 돼요. 250. 근데 얘 딜이 250 넘냐? 오, 딱 250이네요. 이러면은 바꿔줘야죠. 자, 한 마리 바로 바꿔서 드라군 만들어주고,
신호 수신 중.
장난감초 딜이 250, 털에 바로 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큰 버섯.
알았다. 록타이 미소라.
자, 얘도 바꿔주고,
날 활용해라.
제가 뒷산가서 버섯캐기 버전은 한 6개, 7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엄청 많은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시칼 8,000원짜리 딜이 350. 350이면은 영지버섯 부시면 될 것 같네요. 8,000원, 8이 16. 다 모았으니까 바꿔주고.
자칼라타스. 명령 대기 중. 너가술.
자, 이제는 하나 부실 때마다 2,500원씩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 뭐 숨겨진 캐릭터가 있는데, 김어진이 체력이 3.5만에 딜이 2만, 백호의 신 1000만원짜리 딜이 11,000, 공존 22,000, 투모로우 체력이 1.2만에 딜이 1만, 그 다음에 뭐 신의 채찍 99999, 버섯신, 전설의 검, 초고속 상선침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볼 때 뭐 이거 굳이 안 만들어도 얘만 있어도 깰 것 같은데. 자, 그 다음에는 다크 두 마리 2만원. 오, 저글링까지 한 방에 만들어주고. 확실히 두 마리가 때리니까 <laughs> 돈이 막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는 35,000원 통과. 그 다음에는 5만원 딜이 1,500, 얘도 통과. 85,000원. 골리앗까지는 그냥 뽑아봐야 되겠는데요. 한 마리 바꿔줍시다. 딜이 450.
무선 교신기
골리앗 만들어주고,
통신 개시.
수신 완료. 목표 확인 완료.
설마? 역시나 똑같네요 다. 뭐야, 여기 왜 이렇게 세?
확인 완료.
<laughs> 뒤집어 있고.
목표 확인 완료. 수신 완료.
아, 이 골리앗한테 한 방 나오네요.
마누라 본부.
근데 이게 언덕 판정인가 보네.
수신 완료.
잘 안 맞네. 얘도 골리앗으로 바꿔주고.
무선 교신기 가동. 마누라 본부. 확인했다 본부.
아, 여기가 이제 신의 버섯.
마누라 본부. 목표 확인 완료. 확인 완료. 목표 확인 완료.
살짝 위로. 자, 이 플랫폼 같은 경우는 여기 아래가 언덕 같습니다.
통신 개시.
얘네가 언덕 위에 있는 것 같아요. 보시면은 뭐 이렇게 아래를 때릴 때가 있죠.
마누라 본부.
자, 그 다음에 빠베 딜이 4,000, 18만원짜리. 그 다음에는 마린 25만원. 마린까지만 가면 될 것 같은데, 이러면 합치면은 돈이 30, 43만원이네.
시스템 작동 중.
자, 43만원씩 모아줍시다. 그 다음에 이거는 안 부셔도 될 것 같아요. 5천원짜리.
마누라 본부.
바로 43만원 모아서 마린 만들어주고, 마린으로 자이언트 버섯 캐면 될 것 같아요. 이쪽. 네, 파수꾼이 피가 9999에 쉴드가 9999, 아머 255에 딜이 500입니다.
시스템 작동 중. 통신 개시. 목표 확인 완료.
불태우자.
얘네 아머가 100, 딜이 3500. 이 정도면은 충분히 잡지 않을까? 이쪽. 자, 이제 10만원씩 들어옵니다, 돈이. 자, 얘도 바꿔주고요.
목표 확인 완료.
마벳, 마린, 바로 저글링.
네, 식은 죽 먹기입니다.
뭐야, 저글링 얼마야 이거? 500만원? 존나 비싸네. 송 같은 경우는 800만원? 근데 이게 800만원이지 80만원이지. 80만원이네요. 역시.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자, 마린 캐러 갑시다.
아, 좋아. 재미있겠군. 갑니다. 준비됐습니다.
이게 버전마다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여기는 800만원이라고 되어 있는데 막상 사면은 80만원입니다. 80만원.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근데 마린에서 저글링이 존나 비싸네. 근데 저글링이 존나 셉니다. 딜이 9999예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근데 가격이 500만원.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자, 지금은 마린을 좀 많이 늘려서 저 버섯을 빨리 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이언트 버섯.
무선 교신기 가동.
불태우자. 다 태워버리자.
준비됐습니다.
자, 여기 내려갈 때 조심.
아, 좋아.
두 개 들어가고, 어휴, 들어가고,
명령만 내리십시오. 여기는 레이너. 이거 아주 신나는
들어가고.
여기는 지미. 아, 좋아.
자, 이러면 마린 6마리가 때리고 있습니다. 병력은 마린 안 뽑고 딱 한 부대만 뽑아줄게요. 자, 여기까지 한 부대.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이런 맵은 유닛을 많이 뽑을 필요가 없습니다. 다크, 저글링, 럴커, 골리앗,
무선 교신기 가동. 수신 완료.
작전 개시.
마린.
다 태워버리자.
아, 저글링이 너무 비싼데 이거?
준비됐습니다.
어떡하지?
재미있겠군. 갑니다.
아, 정말 500만원이네. 뭐야, 왜 이렇게 족보야 이거. 아, 체력이 3만밖에 안 되는구나. 자, 이러면 여기서 30만원씩 돈이 계속 들어옵니다.
여기는 지미.
여기는 저글링 3마리만 있어도 충분할 것 같아요. 그냥 원컵 나올 것 같은데 말이야. 자, 신의 버섯 부시면서 돈 계속 벌리고 있고, 얘네들은 아! 하나 이상한 데 들어갔어. 자, 얘네들은 이쪽에 갑시다. 자, 마린 전부 다 빼주시고, 마린도 저글링으로
갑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 마리 이쪽. 자, 이러면 사실상 돈이 무한입니다. 다크 히드라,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신의 채찍,
이루어지리라.
가고 있어.
버섯신.
대담하고.
자, 여기서 이걸로 바꾸는 건가?
아크나바르 신속하게 그의 뜻대로.
울트라? 그러네요. 울트라의 가격은 한 1,000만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딱 1,000만원 정도 하네요. 1,000만원. 딜이 1만. 그 다음에는 스카웃. 백호의 신. 내가 볼 때 얘보다 얘가 더 좋아 보이는데, 백호의 신.
전 준비됐습니다.
뭐 사실상 이거 나오면 끝난 거 아닌가?
동의합니다.
야, 어디 가니? 여기 있다.
아이어를 위하여
자, 얘 죽여버리고 one kill.
동의합니다.
자, 이게 공중이라서 그냥 이렇게 통과해서 지나갈 수 있습니다.
아이어를 위하여 동의합니다. 알겠습니다. 동의합니다. 네, 집행관님.
이거 뭐지?
끝난 거나 다름없습니다.
자, 뭔가 맵에 숨겨진 거는 없는 거 같아요.
알겠습니다. 동의합니다.
네, 딱히 숨겨진 게 없죠.
아이어를 위하여 제 분노를 인도하십시오.
저글링 빼주고. 얘네 어떻게 나가야 되냐 이거.
히드라, 지뢰채찍, 질럿.
가고 있어. 대담하군.
무슨 부탁인가?
확실히 존나 비싸다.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현재 이 맵에서 돈을 제일 많이 주는 데가 이 자이언트 버섯이랑 신의 버섯 이 두 개밖에 없어요. 근데 너무 비싸요. 1000만원.
제 분노를 인도하십시오.
이거는 얼마지? 이것도 1000만원이네.
끝난 거나 다름없습니다.
확인해보고. 근데 최종 보스 애들이 오, 족밥입니다. 되게 되게 약해요. 350밖에 안 되는데 딜이.
그대의 뜻은 무엇입니까? 끝난 거나 다름없습니다.
자, 얘네 이거 날려주고.
네, 집행관님. 동의합니다.
뭐야?
끝난 거나 다름없습니다.
치트 발견.
아이어를 위하여. 알겠습니다. 동의합니다. 아이어를 위하여. 끝난 거나 다름없습니다. 동의합니다.
그 다음에 전부 다 아비터.
끝난 거나 다름없습니다. 끝난 거나 다름없습니다.
자, 아비터 6마리 만들어갖고 끝냅시다. 이렇게 센 유닛이 있으면은 적군도 되게 세야 되는데 적군 되게 족밥이에요. 어제 좀 피가 좀 왜 이렇게 팍팍 다녀 근데? 얘 빼고. 히드라 좀 아프네요. 얘 빠지고 얘 빠지고 빠지고 세핑 앞으로. 힐은 딱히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쪽 다 밀었고 그 다음에 이쪽. 자, 두 마리.
자, 이러면 게임이 끝난 거 아닌가요? <laughs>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이게 뭔가 마지막 보스가 너무 약해요.
가슴이
다 잡았습니다. 없어요. 근데 게임이 안 끝나. 여기 치료.
가슴이
자, 이 아래쪽에 포토캐논.
가슴이
현재 돈은 한 1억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아비터보다는 역시나 스카웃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공속도 너무 느리고 이속도 느리고. 자, 스타에서 양산맵이라 따지면은 이 맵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자, 모든 유닛을 다 잡았는데 게임이 안 끝납니다. 그러면은 그냥 나가야 되겠죠. 자, 이렇게 뒷산가서 버섯캐기 신버전 되게 무난하게 클리어했습니다. GG.